예, 안녕하세요. 반석캠핑입니다. 좀 전에도 영상이 하나 올라갔는데 이번에 또 출고 차량이 있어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틀게 되었습니다. 이거는 저희가 만든 게 아니고 다른 업체에서 만들었는데 이런 업체 조심히 하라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틀게 되었습니다. 캠핑카 업체들이 이런 업체들이 많아요. 그래서 요 사장님도 속 썩고 있어 가지고 저희한테 그냥 가지고 오시라고, 저희가 마무리 져가지고 어, 구조 변경 해가지고 해 드릴 테니 돈이 들어갔으니까 최대한 저렴하게 해서 구조 변경을 받아 드리려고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한번 차를 보여 드릴게요. 이렇게 엠보싱은 이렇게 돼 있어요. 지금 출고해 가지고 온 차량이에요. 사기, 사기 맞은 거지, 이 사장님도. 이게 지금 이 봐봐요. 의자 비닐도 안 뜯었죠. 지금 출고해서 온 차량이 대판 싸우고 오셨대요. 예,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천장 엠보싱 한번 보세요. 벌써 출고했는데 벌써 다 떴죠. 어? 이렇게 이거 꿀럭꿀럭 거리는 게 보이나 모르겠네. 이렇게 우리 거 한 거 보여줄게요. 똑같은 파이브 밴입니다. 저희 거 요렇게 똑같은 파이브 밴이에요. 스타렉스 똑같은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저희 거는 지금 작업하고 있는 차량 지금 이렇게 파이브 밴, 똑같은 파이브 밴입니다. 한번 보세요. 제가 누, 수차례 말씀을 드리는 게 이런 업체를 조심하라는 얘기예요. 이런 업체를. 와, 이게 지금 출고해서 구조 변경 가라고 준 차입니다. 이게. 예, 멀티시트 삼 인승 얹어가지고. 그래서 이분이 저희 멀티시트 저희 걸 얹었기 때문에 하소연을 전화가 왔어요. 사장님, 이게 이만 이만 한데 구조 변경을 못하고 있습니다. 이거를 그 업체 구조 변경도 못한다고 하고, 그러니 저보고 직접 하라고 하는데 어떻게 하냐. 그래서 영상을 보고, 저희 거 영상을 보고 오신 분이에요. 그 사장님 오세요. 저희가 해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이거 어느 정도 마감 쳐가지고 일단 구조 변경부터 받을 겁니다. 이게 이 차. 그, 그렇게 해서 조심하라고 이렇게 한번 영상을 남, 남는, 남기는 건데, 아, 할 말이 없네요. 이런 차 진짜 사장님도 속상해 하시고 저희도 이런 거 보면은 답답합니다. 지금 이거 아까 영상 찍었던 차, 요런 차 요렇게 이렇게 나와 줘야 되는데 이것도 밴이잖아. 파이브 밴, 어? 밴이잖아. 사장님이 이거 이렇게 다른 데서 이거 이거 똑같은 밴이야. 이거 이거 출고한 거야. 이거 이게 지금. 하... 야, 이거를 할 줄 몰라서 전선도 이렇게 다 하고 전선 이렇게 나와 있고. 이건 시부랄 거 내가 진짜 발가락으로 해도 이 정도는 하겠다. 아유 진짜. 캠핑카 업체들이 이렇게 떴다방으로 해가지고 망하는 업체들 되게 많아요. 큰 회사들도 마찬가지고 작은 회사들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떴다방식으로 쪽 뽑아먹고 손님들 에이에스 돈 들어가니까 문 닫습니다. 그런 업체 정말 조심하시고요. 저희는 여기서 한지 칠 년이 됐고요. 저희는 지금까지 에이에스를 하면서 돈 십 원 한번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. 내가 에이에스를 해줘가지고 받았다 댓글 달아주세요. 우리는 이런 거 댓글 뭐 막거나 그런 거 없어요. 그리고 유튜브를 보실 때 댓글이 막혀있는 거래처 있잖아요. 그런 거, 그런데 절대 가지 마세요. 악성 댓글만 달리니까 댓글을 못 달게 하는 거거든요. 다 막아놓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업체 절대 찾아가지 마시고 댓글이 오픈되어 있는데 서로 소통이 되는 그런 업체로 찾아가서 캠핑카를 저희한테 안 오셔도 되는데 그런 업체로 가서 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공장 한번 경기가 엄청 안 좋아요. 경기가 안 좋은데도 보여드릴게요. 저희 공장 꽉 차 있습니다. 예. 다 만들고 있는 거 저는 다 오픈으로 다 보여드려요. 이리 오시면, 아이고, 손님들 오시면 이렇게 다 보여드립니다. 이렇게 다 만들고 있는 거. 이거 멀티스터 얹을 거고, 이거는 지금 의자 다 뜯어낸 거고, 작업하려고 단열재 집어넣고 작업하려고. 이건 이제 다 거의 다 만들고 냉장고만 넣으면 되는 거고. 이걸 뭐야, 보자. 이것도 지금 작업하고 있는 거고.
지금 이것도 보셨죠? 이렇게 작업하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정말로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데 나, 번호판은 안 나오게 찍겠습니다. 이렇게 안 나온 이렇게 이런 개판으로 만드는 업체들 조심히 잘 골라 추억과 행복을 만드는 캠핑카인데 이런 업체 피해서 잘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영상을 틀게 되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저희 반석캠핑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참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예, 감사합니다.